들리시나요? 이 불쾌한 기계음은 러시아의 깊은 숲속에서 40년 넘게 울리고 있습니다. 주파수 4625. 하루 24시간 단 1초도 쉬지 않고 반복되는 이 소리. 사람들은 이것을 유령 라디오라고 부릅니다. 송출 장소로 알려진 벙커는 이미 폐허가 되어 텅 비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왜 이 소리를 보내고 있는 걸까요? 가장 유력한 가설은 바로 죽음의 손 시스템입니다. 러시아가 핵 공격을 받아 지휘부가 전멸하면 이 신호가 끊기게 되고 신호가 멈추는 즉시 전 세계를 향해 자동으로 핵미사일이 발사된다는 것입니다. 즉, 이 소리는 지구가 멸망하지 않았다는 생존 신고인 셈이죠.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머리맡 어딘가에서 이 소리는 울리고 있습니다. 부디 이 소리가 영원히 멈추지 않기를 기도하십시오.